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여러분, 이 나경원 의원하고 안철수 의원하고 두 사람 중에 누가 4등을 하겠느냐, 즉 4강에 누가 들어가겠느냐, 지금 이걸 가지고 많이 내기가 붙어 있습니다. 사람들마다. 저한테 묻길래 저는 뭐 웃으면서 그랬죠. 나경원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습니다. <laughs> 저는 나경원이가 됐으면 좋겠다. 그 이유가 뭐냐 묻길래 <laughs> 뭐라고 했을까요? 그가 그 추위 속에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면서 그 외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봤느냐. 그것이 하고 싶어서 한 그것이 아니고 정의감이다, 그게. 그리고 당성이다. 당의 대통령이 이래서 되겠느냐. 그랬으니까 그 사람은 소위 말해서 그의 의무와 권리를 모두 다 완수한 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게 그럴싸하다 그래요. 그러더니 안철수하고는 뭐 사적인 감정이 있냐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하고 무슨 사적인 감정이 있겠냐고. 사적인 감정은 전혀 없다. 오늘 아침에 그 한 얘기를 한번 봐라 이거예요. 어? 안철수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후에 국민께 사과했냐 하면서 김문수에게 질문을 했잖아요. 에? 탄핵의 책임 등을 놓고 공방을 벌였는데 이 조별 토론에서 김 후보를 향해서 윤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지 않았냐 하면서 마치 탄핵에 반대한 것이 뭐 잘못된 피고인 양 하고 몰아붙이는 안철수의 그 뻔뻔스러운 그 모습을 보고 분노를 내가 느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 후보는 탄핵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한다. 일단 그러자 안 후보는 또 뭐라고 그랬냐면 대통령 탄핵 이후 국무위원으로서 국민께 사과했냐 이 말이다. 반성과 사과가 없으면 결국 대선에서 필패할 가능성이 크다. 탄핵을 찬성하면은 필패 안 하고 탄핵에 반대를 하면은 이 사과를 하지 않고 반성을 하지 않으면 필패 반드시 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후보자가 할 소리입니까? 국민의힘 후보자가 싸가지가 없는 얘기지. 예? 김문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 안철수가.
국무위원으로서 노동부 장관으로서 국민께 사과했냐? 그러면서 반성과 사과가 없으면 결국 대선에서 필패할 가능성이 크다. 자기는 찬성했다 이지 처음부터. 그거는 찬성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과를 해라. 반성을 하고. 이거는요, 이 사람이 국민의힘 당원인지를 갖다가 의심을 갖게 하는 포인트 원입니다. 사욕에 얽매여서 당성을 잃어버린 자. 그러니까 마음대로 찬성하고 오기로 찬성하고 아주 웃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하고 그러면 나경원이하고 이렇게 붙었다고 할 때 누가 그 저한테 질문할 때, 예? 나경원이하고 안철수하고 누가 4강에 들겠느냐? 아, 그거야 저한테 질문하면 그 질문한 분이 좀 머쓱하더라고요. 아, 그거야 당연히 나경원이가 되겠죠. 그리고 돼야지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되겠죠? 돼야지요. 될 것입니다. 예, 되겠죠? 돼야죠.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삼박자를 쳤습니다, 제가. 네. 안철수는 비교의 적이 안 됩니다. 능력 면에서도 비교의 적이 안 되고, 그 얼굴들은 남자로서 안철수 잘생기고 여자로서 나경원이가 잘생기고 한 두 분의 미남 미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심성을 이렇게 보고 당성을 이렇게 보면은 달라요. 나경원은 천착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당에 대한 그 애착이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소위 당성이 강하다. 그거는 다름 아닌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가치를 강하게 갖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 당성이라는 게 이 당의 정체성이 자유민주주의 수호거든요. 근데 안철수는요, 그 부분이 매우 취약해요. 그러니까 아까 질문, 김문수 씨한테 질문하는 게 그게 뭡니까? 그게 질문이라고 합니까? 그게 대선 후보가, 예비 후보가 경선에 나와서 한다는 질문이 김문수한테 크다고 질문합니까? 그거? 예? 그럼 김문수한테 자기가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까? 국무위원으로서 국민께 사과했습니까? 반성과 사과가 먼저 없으면은 결국 대선에서 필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니, 지는 찬성했으니까 지가 되면은 지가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 안철수 제발 헛꿈 꾸지 마세요. 당신이 이기지 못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뭘 이기나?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안 후보는 비상계엄으로 대통령이 파면됐는데 반성과 사과가 없으면은 민주당에서 우리를 계엄 옹호당이라고 밀고 있다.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설득되고 있는데 여기서 빠져나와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반성과 사과를 해라. 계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문수는 거기에 응하지를 않았습니다. 안 응하는 게 당연하죠. 거기에 페이스에 말리면 끝나는 거죠. 김문수도 끝나는 거죠. 근데 김문수는 딱 잘랐습니다. 김문수하고 안철수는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이제 4강 문제가 나오니까 저에게 질문을 그렇게 하니까 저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안철수하고 나경원 할 때 나경원이가 될 수밖에 없지. 그 이유로서 아까 제 말을 했죠. 당의 정체성에 가장 근접돼 있는 사람. 그리고 이기성을 떠나서 그 추운 그 겨울 대통령을 구하겠다고 그렇게 나선 사람. 또 그는 또 대통령에게 소위 인정을 받아서 무슨 기후대사도 하고 뭐 또 인구 부위원장도 했지만 인구라는 건 위원장이 대통령이니까 부위원장은 장관급이죠. 했지만 나중에 당대표 나가는 거 가지고 결국 김기현 대표 나갈 때 그때 그 나경원 씨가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막 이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결국 안 되고 스스로 나왔어요. 그건 다 결국 대통령의 도움을 못 받았다로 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그 얘기를 오늘도 꺼냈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뭐 특별히 대통령에게 도움을 받고 그런 적이 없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대통령을 위해서 탄핵 반대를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관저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추운 날 점퍼 입고 많은 노력을 많이 하신 분입니다. 정치인으로서 그 몫을 국민들이 그거는 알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결국 뭐 나경원 의원이 이제 CBS 라디오 나와가지고 뭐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에 있어서 한동훈 후보와 차이가 있지 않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대통령이 한동훈을 갖다 법무부 장관 시켜주고 비대위원장 시켜주고 최고로 좋은 자리는 다 시켜주고서 오늘날에 한동훈이를 만나고 과거의 검사 시절은 잘 봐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승리하게끔만 이렇게 하게끔 뭐 지검장 경력도 없는 검사장 풋내기 검사장을 지검장 캐리어가 없는, 지방검찰청 검사장 캐리어도 없는 자를 갖다가 법무장관으로 올려 세운 것. 이게 누가 했냐? 대통령이 무리하면서까지 자기를 그만큼 생각을 했지 않냐 이게. 그런데 그것을 철저한 배신을 때린 자가 한동훈 아니냐. 예. 예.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저출산위원회 부위원장인가 그 뭐 이상한 것만 시켰다고 <laughs> 컴플레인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진행자가 있고 이 대선 주자니까 예비주자니까 이 비교가 되는 그런 항목들을 털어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진행자가 이상한 거 아니잖냐 하고 말은 장관급 자리지만 장관급 자리하고 장관은 다르지 않나 라면서 당대표 나올까 봐 그 자리에서도 나가라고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 2023년 국민의힘 전당대회 당시 친윤계 초선의원 48명은 나 후보의 당대표 출마를 반대하는 연판장까지 돌리며 불출마를 압박한 바가 있습니다. 나 후보는 한동훈 후보와 지난해 전당대회에서 당시 패스트트랙 공소취소 논란으로 언쟁을 벌였는데 생각의 차이를 읽었고 또 사실은 그게 사실의 왜곡이라고 저는 받아들였다. 이건 나경원 의원이 말이 100% 맞아요. 한동훈이가 몹쓸 짓을 한 거예요. 그 대선 후보, 아니 그 당 대표 후보 나와가지고 그 많은 중인 환시하는 선거인단 앞에서 소위 모함을 한 거죠. 패스트트랙 사건 때문에 그 사건이 있었는데 그걸 좀 잘 봐달라고 한 거예요. 그렇게 부탁을 한 것 같아요. 법무장관인 한동훈한테. 거기에 20몇 명이 묶여 있어요. 그 계류가 돼 있어요. 똑같이. 그때 원내대표가 나경원이에요. 나경원이 그러는데 이 한동훈이가 야비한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당신이 혼자서 자기 살려달라고 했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나경원이가 화가 나죠. 아니 전부 다 묶여 있는데 선진화법 위반으로 20몇 명이 이렇게 묶여 있는 당, 그때 원내대표거든요. 그 대표에서 얘기를 했는데 나를 갖다가 나경원이가 나만 살려달라고 했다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 야비한 그 언어의 태도에 그때 그 내용을 좀 아는 국민들은 아니 저럴 수가 있어 한동훈이 저 못 쓰겠는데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패스트트랙 공소 취소 논란으로 언쟁을 벌인 데 대해서도 생각의 차이를 그때 읽었다는 거예요. 또 사실은 그게 사실의 왜곡이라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사감을 갖고 있지도 않다고, 앙금은 남아있지 않다고도 했지만 최근 행보가 생각이 다른 부분이 많아서 토론은 할 수 있을 것이다. 아마 이 토론 문제로 아마 나경원이가 꺼낼 겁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말이죠. 야, 이건 남자하고 여자가 거꾸로 됐구나. 그걸 느꼈거든요. 오히려 배포가 나경원이가 세요. 네. 사나이다워요, 오히려. 그런 데는. 그날 딱 보고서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나경원이 화가 나가지고 말이야. 응? 뭐라고요? 하는데 그 목소리와 그 소리는 나경원이 아마 평생 처음 그렇게 모함을 받는 대중 앞에서 그런 광경에 그는 침착성을 잃지는 않았습니다. 상당히 세련되고 훈련된 표정이 그래도 그나마 절제를 유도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한동훈이가 아무리 4강호 아니라 뭐 4강 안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한동훈은 결국 역선택 방지한 선거 조항에서 이렇게 딱 걸리면 여론조사하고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당대표라는 소위 과거의 엉뚱한 기적, 대통령을 배신 때리기 직전의 전의 모습, 이런 것이 좀 덜 알려져 있는 소위 그때 한동훈 모습, 그거는 한동훈 값이 아마 틀림없이 벌거벗겨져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나경원 의원하고 또 윤 전 대통령과의 관계를 끊어내자는 취지의 주장을 한 후보가 한 데 대해서 어떤 입장이냐는 질문에 대해서 인위적으로 뭘 한다는 게 필요할까 생각이 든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대해 논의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스케일이 다르죠. 이 한동훈의 좁은 그 인간의 그 틈새 공략을 하는 그런 야비한 그런 조그만 스페이스를 갖다가 이 나경원은 굵게 이렇게 크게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보고 얘기하자. 잡스러운 생각에 거기에 휘말리지 말자라는 그런 나경원의 멋진 생각이 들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22일 경선 후보 4명에 누가 들어갈 것인가 이렇게 보는 질문에 대해서 흔쾌히 제가 들어갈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 잘 나오는 김문수, 홍준표, 한동훈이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네 번째로는 내가 들어갈 겁니다라는 얘기를 서슴지 않고 뱉는 그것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나경원 같은 사람이 안철수 같은 사람보다는 4강에 들어가야죠. 안철수는 지금 벌써 자기가 김문수에게 공격을 하고 있어요. 윤 탄핵 후에 국민께 사과했냐? 김문수한테 추궁을 했습니다. 탄핵 책임 등 놓고 공방을 벌였는데 김문수 후보를 향해서 안철수가 윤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지 않았나? 당신 반대했지 않았냐 이거야. 탄핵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하니까 그러면 윤 전 대통령 탄핵 이후 국무위원으로서 국민께 사과했나? 안 했거든요. 사과 안 했습니다. 잘한 거죠. 그래서 떴어요. 그래서 반성과 사과가 없으면 결국 대선에서 필패할 가능성이 크다고 안 후보가 안철수가 밀어붙였지만 거기에 대해서 응대를 안 했습니다. 결국 안철수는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야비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김문수에 대한 태도는 아주 야비했다. 김문수가 당당했다. 그건 정체성을 지키기 위한 그런 그의 행보다. 기본 행보다. 예? 왜 대통령이 계엄을 했냐 이거야. 민주당이 30분에 걸친 줄 탄핵을 시키고 해서 그렇게 된 거 아니냐. 물론 결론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만 헌법재판소 절차도 보면 많은 문제가 있다. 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 안철수하고 이 김문수하고 비교를 해보면 하나의 인간성의 인성의 차이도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재밌는 것은요, 자기들이 경선하면서 그 인성의 차이를 발견하는 것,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테마입니다. 결국 이제 이런 모든 것을 보면서 우리는 느낍니다. 아, 국민들이 선택을 잘해야 되겠구나. 안철수는 이 당에 대해서 애착이 전혀 없습니다. 당의 정체성에 공감하지도 않는 사람 같은데 억지로 갈 데 올 데 없으니까 여기 있는 거 아닌가. 시가 떼면은 자기도 자기 길을 가겠다. 탄핵 찬성한 거 보세요. 처음부터. 나는 제일 먼저 찬성입니다.
대통령에 대한 소위 말해서 적개심으로 가득 차 있는 안철수, 그자가 과연 어떻게 인수위원장 할 때부터 보십시오. 인수위원장 할 때를 잘했어야지. 자기가 무슨 인수위원장 하면 지 맘대로 무슨 장관도 시키고 뭐 할 줄 알았어? 뭔가 안철수는 착각 속에서 잘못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안철수와 나경원이가 반드시 4강에 먼저 들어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